안녕하세요. 삶의 품격을 더하는 말씀 지혜 토크입니다. 이번 심층 분석에서는요, 청취자분께서 또 공유해 주신 자료, 빌 맥고완의 세계를 움직이는 리더는 어떻게 공감을 얻는가, 이 책의 발췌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소통하고 또 다른 사람들이랑 좀 더 깊은 관계를 맺고 뭐 궁극적으로는 우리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좀 핵심적인 통찰을 얻는 게 목표입니다.
네, 아주 중요한 주제죠.
근데 시작하기 전에 혹시 그거 아세요? 여론조사를 보니까요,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2위가 사람들 앞에서 말하기래요.
아, 정말요? 1위는 뭘까요, 그럼? 죽음인가요?
네, 뭐 그런 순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죽음보다, 어떨 땐 비행기 타는 것보다 이걸 더 무서워한다는 거죠.
그 정도군요.
그래서 오늘 저희 이야기가 바로 그 두려움 있잖아요. 이건 좀 자신감으로 바꾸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맥고완의 지혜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먼저 우리가 왜 소통 능력을 이렇게 갈고 닦아야 하는지 맥고완이 말하는 탁월한 소통의 이점들, 이거부터 좀 짚어보죠. 그냥 말 잘하는 거 그 이상이겠죠.
그럼요. 특히 우리 청취자분처럼 계속 배우고 성장하려는 분들께는 이게 더 와닿을 텐데요. 첫째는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도요. 이걸 제대로 전달 못하면 그냥 머릿속 생각으로 끝나버리기 쉽다는 거예요. 아이디어 현실화, 이게 첫 번째죠.
아, 그렇죠. 표현 안 하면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맞습니다. 둘째는 시간인데요. 특히 비즈니스 환경에서요. 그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연구 있잖아요.
네네.
거기 따르면 임원들이 전략 논의에 쓰는 시간이 뭐랄까 전체 업무 시간의 2%도 안 된다고 해요.
2%요? 와, 진짜 생각보다 너무 적은데요? 회의는 맨날 하는 것 같은데?
그니까요. 그래서 이 짧은 시간에 핵심을 딱 찌르는 그런 명확하고 간결한 전달 능력. 이게 없으면 진짜 중요한 결정에서 밀려날 수밖에 없는 거죠. 원하는 바를 짧은 시간에 전달하는 능력.
아, 결국 그 짧은 순간에 딱 사로잡는 게 중요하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그 대중 앞 말하기에 대한 불안감, 이것도 해소된다는 점, 이것도 중요하죠. 효과적인 소통 전략을 알면 아, 내가 잘 말할 수 있을까? 이 걱정보다는 무엇을 말할까? 여기에 집중하게 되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자신감이 생기니까.
네. 실제로 맥고완 고객 중에는 코칭받고 나서 중요한 발표 앞두고 오히려 좀 설렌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와, 설렌다니. 대단한 변화인데요.
그렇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런 소통 능력은 경력에도 직접 영향을 줍니다. 승진 기회 증대, 그 인재혁신센터 연구 결과를 보면요. 리더십의 핵심 요소로 위엄, 그러니까 신뢰 구축 능력하고 또 뛰어난 소통 기술, 그리고 의외로 잘 가꾼 외모, 이걸 꼽았어요.
외모도요? <laughs>
네, 반대로 승진을 막는 요인으로는 뭐 상대를 비하하거나 저질 농담, 욕설, 너무 시끄러운 목소리, 또 시선 회피 같은 거, 이런 소통 방식의 문제들이 지적됐죠.
결국 어떻게 말하고 듣는지가 리더로 성장하는데 정말 결정적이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는 힘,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결과 창출. 아까 말씀하신 그 케냐 아동 돕는 단체 매니옵스 사례 있잖아요. 코칭 받고 나서 기부금이 5배가 늘었다는 거.
네, 그 얘기 정말 인상 깊었어요. 메시지 하나 바꿨을 뿐인데 결과가 5배라니. 와.
네, 바로 그 힘 때문에 우리가 이 소통을 깊이 파고들어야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잘 소통할 거냐? 이 맥고완의 7가지 법칙으로 넘어가 보죠. 이분이 700명 넘는 사람들을 인터뷰하고 편집했던 경험에서 나왔다니까 되게 현실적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뭐 거창한 연설뿐만 아니라 그냥 일상 대화나 회의에서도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인 지침들이거든요. 몇 가지만 좀 보면 첫째가 시작을 장악하라.
시작을 장악하라.
네, 처음 몇 초 안에 듣는 사람 흥미를 확 끌어야 한다는 거죠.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그냥 맨 앞에 던져야 돼요.
첫인상 같은 거군요.
그렇죠. 둘째는 영화처럼 말하라.
영화처럼?
네, 추상적인 개념 말고요. 생생한 이미지나 이야기. 이걸 써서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게 만들라는 거예요. 보여주라는 거죠. Show, don't tell.
아, 보여줘라.
셋째는 간결하게 줄여라.
간결하게.
네, 핵심만 남기고 군더더기는 그냥 과감히 쳐내라. 이른바 언어 다이어트죠. 요즘 사람들 집중력 짧잖아요. 금붕어 얘기도 있고.
<laughs> 네, 그렇죠.
넷째는 머리보다 먼저 말하지 마라.
머리보다 먼저 말하지 마라.
네, 생각할 시간을 좀 충분히 주면서 말 속도를 조절하라는 거예요. 너무 빨리 말하려고 하면 실수가 나오게 마련이거든요.
잠깐만요. 지금 4가지 말씀하셨는데 벌써 막 고개가 끄덕여지는데요. 근데 특히 영화처럼 말하라랑 간결하게 줄여라는 약간 좀 부딪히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해요. 생생하게 묘사하려면 말이 좀 길어질 수도 있지 않나요?
아, 그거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그게 바로 이 법칙들을 그냥 기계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상황에 맞게 이렇게 잘 조화시키는 지혜, 이게 필요한 이유죠. 영화처럼 말하라는 게 그냥 길게 설명하라는 뜻이 아니고요. 단 한 문장을 말해도 듣는 사람의 감각을 자극하는 그런 구체적인 언어를 쓰라는 의미예요.
아, 구체적인 언어.
네. 예를 들어서 그냥 회의가 지루했다. 이게 아니라 시계 초침 소리만 또렷하게 들리는 그런 회의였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오, 훨씬 생생한데요? 간결하면서도?
그렇죠. 간결하면서도 훨씬 와닿죠. 자, 이어서 다섯째는 확신 있게 말하라.
확신 있게.
내용뿐 아니라 태도, 목소리, 시선, 이걸로 자신감을 보여줘야 상대도 나를 믿게 된다는 거고요.
여섯째는 상대에게 집중하라. 내가 얼마나 말을 잘하나 이걸 뽐내는 게 아니고요. 상대방한테 진심으로 관심을 기울이고 잘 듣는 거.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경청이군요.
네, 마지막 일곱째는 대화의 방향을 바꿔라. 대화가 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르거나 나한테 불리해질 때 자연스럽게 대화의 주도권을 다시 가져오는 기술이죠.
네, 7가지 법칙 다 중요해 보이네요. 청취자분들께서도 당장 다음 대화부터 뭐 말하는 속도를 조금 늦춰볼까? 아니면 상대방 눈을 좀 더 자주 볼까? 이렇게 작은 변화를 한번 시도해 볼 수 있겠어요. 이런 게 쌓이면 큰 차이를 만들겠죠?
맞습니다. 작은 실천이 중요하죠.
그럼 이제 몇 가지 핵심 법칙 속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법칙, 시작을 장악하라. 첫 마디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게 심리학에서 말하는 초두 효과라는 것 때문이에요.
아, 초도 효과.
네. 사람들은 처음에 딱 접한 정보에 가장 큰 영향을 받거든요. 그리고 그 첫인상을 기준으로 그 뒤에 오는 정보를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아하.
그래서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소통에서도 그냥 그대로 적용되는 거죠. 맥고완은 강력한 시작을 위해서 3S 요소를 제시하는데요. 짧고 short, 긴장감을 유발하고 suspenseful, 또 놀라움을 주는 surprising, 이거죠.
Short, suspenseful, surprising. 3S?
네. 1984년에 스티브 잡스가 매킨토시 발표 연설 시작하면서 딱 한마디 했잖아요. 안녕하세요. 스티브 잡스입니다.
네.
이게 그 자체로 S, short, 짧고 또 S, surprising. 왜냐면 모두가 아는 사람이지만 너무 간결하니까 오히려 놀라운 거죠.
아, 그렇네요. 너무 당연한 말을 해서.
그렇죠. 그리고 바로 이어서 당시 업계 거인이던 IBM을 겨냥한 도발적인 이야기를 꺼내면서 청중의 귀를 확 사로잡았죠. Suspenseful하게.
무슨 얘기 하려는 거지? 하고 빠져들게 만들었군요.
네. 모든 시작이 꼭 이래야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듣는 사람 뇌리에 첫 순간부터 강한 훅을 날려야 한다. 이 원칙은 분명합니다.
영화처럼 말하라. 이 스토리텔링의 힘은 정말 강력한 것 같아요. 딱딱한 정보 나열보다 훨씬 기억에 오래 남고 마음을 움직이잖아요.
맞습니다. 사람들은 논리보다는 이야기에 감정적으로 이렇게 연결될 때 더 깊이 공감하고 설득당하거든요. 좋은 스토리텔링은 뭐 타고나는 재능도 있겠지만 맥고완은 배울 수 있는 기술적인 측면을 강조해요. 이야기 구성 4단계를 제안하는데요.
4단계요?
네. 첫째, 이야기 구성 단계. 이거는 자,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이렇게 예고하는 대신에요. 대화나 발표 흐름 속에 아주 자연스럽게 스며들기 시작해야 돼요. 뜬금없으면 안 되죠. 둘째, 이야기 만들기. 여기서는 듣는 사람이 머릿속으로 장면을 그리고 또 인물의 감정을 이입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묘사나 갈등 구조, 이걸 설정해야 합니다. 듣는 사람을 이야기 속으로 확 끌어들이는 거죠.
마치 영화 감독처럼 장면을 연출해야겠네요.
그렇죠. 셋째, 드러내기.
이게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예요. 핵심 메시지나 반전이 딱 드러나는 부분이죠. 충분히 긴장감을 높인 다음에 터트려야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너무 빨리 말하면 김새겠네요.
그렇죠, 김새죠. 마지막, 빠져나오기. 핵심을 전달한 다음에 바로 다음 주제로 넘어가지 말고요. 잠시 침묵하면서 여운을 남기는 겁니다.
침묵이요?
네. 이 침묵 동안 듣는 사람은 이야기의 의미를 스스로 이렇게 곱씹게 되거든요. 침묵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강력한 메시지 전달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간결하게 줄여라는 언어 다이어트라는 표현이 귀에 쏙 들어옵니다. 진짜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 꼭 필요한 능력이 아닐까 싶어요.
네, 맞아요. 핵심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청중은 발표자가 준비한 걸 다 듣고 싶어 하지 않아요. 핵심만 듣고 싶어 하죠. 그래서 1060초에서 90초, 그리고 마무리는 아주 철저히 준비하되 중간 내용은 과감하게 덜어낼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가 준비한 말에 너무 애착을 가지면 안 돼요.
아, 버리는 용기?
네. 헤드라인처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고 숫자를 인용할 때는 정말 절대적으로 정확해야 합니다.
아까 그 릭 페리 후보 사례 말씀하셨죠? 폐제 부처 세 곳 중 하나를 기억 못해서 망신당했던. 숫자가 강력하긴 한데 그만큼 위험 부담도 크군요.
맞습니다. 정확하지 않으면 오히려 신뢰를 확 잃게 되죠. 차라리 그냥 몇 가지 이렇게 표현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끝낼 때는요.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요약하면 이렇게 했던 말 반복하지 마세요. 듣는 사람은 이미 집중력을 잃었을 가능성이 커요.
아, 지루하죠.
네. 대신 새로운 질문을 던진다거나 뭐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시한다거나 아니면 행동을 촉구한다거나 이렇게 강한 인상을 남기면서 마무리하는 게 좋습니다. 끝났다는 느낌보다는 이제 시작이다. 이런 여운을 주는 거죠.
확신 있게 말하라. 이건 특히 반대 의견에 부딪혔을 때 중요할 것 같은데, 근데 너무 확신에 차 보이면 좀 독단적으로 비치거나 반감을 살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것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기서 말하는 확신이라는 게 내 주장만 옳다고 막 고집하는 그런 아집하고는 달라요. 오히려 좀 열린 태도에서 나오는 자신감에 가깝습니다.
아, 열린 태도요?
네. 놀랍게도 갈등 상황에서는요. 먼저 상대방 의견 중에 일리가 있는 부분을 딱 인정하는 거. 이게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든지 그런 관점에서 볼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게 약점이 아니에요. 오히려 내 의견을 펼칠 공간을 확보하고 상대방이 마음을 열게 만드는 힘이 돼요.
먼저 인정해 주는군요.
네. 그리고 또 작은 공통점이라도 찾아서 동의하고 상대방 의견의 장점을 구체적으로 언급해주는 것도 좋아요. 말씀하신 부분 중에 특히 이 점은 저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비판이 필요할 때는 그 칭찬, 비판, 칭찬 순서의 샌드위치식 비평 있잖아요. 이걸 활용하면 상대 자존심도 지켜주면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죠. 진정한 확신은 이런 유연함, 또 상대에 대한 존중, 여기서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결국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가 오히려 내 주장의 설득력을 높이는 기반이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이게 상대에게 집중하라는 여섯 번째 법칙하고도 딱 연결되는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말을 잘한다는 게 그냥 청산유수로 막 내뱉는 능력이 아니고요. 상대방이랑 얼마나 깊이 연결될 수 있느냐 이 문제거든요. 맥고완이 뛰어난 경청자들, 그러니까 대화의 고수들한테서 세 가지 특징을 발견했대요. 첫째는 관심.
관심.
네, 상대의 말 속에 숨겨진 단서를 놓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질문으로 연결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진심으로 궁금해하는 태도죠. 주말에 뭐 하셨어요? 이런 판에 박힌 질문 말고요. 아까 남편분께서 낚싯대를 선물해 주셨다고 하셨는데 원래 낚시 즐기시나 봐요. 처럼 상대의 말에서 출발하는 질문. 이게 훨씬 더 깊은 대화를 가능하게 해요.
아, 정말 그렇겠네요.
둘째는 관대함이에요. 내 생각과 다른 의견이라도 일단 수용하고 존중하는 태도. 이게 사람들을 끌어당기고요. 셋째는 겸손인데요. 자기 자랑을 해야 할 때도 너무 노골적으로 하기보다는 상대가 먼저 어? 그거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렇게 묻게 만드는 게 훨씬 세련된 방식이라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하죠?
예를 들면 저는 아르마니 같은 하이패션 브랜드와 일합니다. 이렇게 딱 말하기보다 대화 중에 관련 경험을 슬쩍 언급하는 거예요. 아, 예전에 아르마니 프로젝트 할 때 비슷한 경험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요.
아, 궁금하게 만드는 거군요.
그렇죠. 그럼 상대가 궁금해서 물어볼 가능성이 높죠. 홍보랑 겸손은 충분히 같이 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화의 방향을 바꿔라. 이건 좀 어려운 기술 같은데요. 잘못하면 질문을 회피하거나 말 돌린다는 인상 줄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핵심은 자연스러움하고 신속함이에요. 상대가 눈치채지 못하게 대화의 물길을 슬쩍 다른 쪽으로 트는 거죠. 이걸 위해서는 먼저 질문자의 의도를 예측하고 상대가 말하는 동안 다음에 내가 할 말을 미리 준비하는 그런 순발력이 필요해요. 마치 테니스 선수 앤디 머레이가 상대 움직임 보고 공이 어디로 올지 예측해서 미리 움직이는 것처럼요.
예측과 준비.
네, 상대 질문이나 말이 딱 끝나자마자 바로 반응하기보다는 아주 잠깐이라도 생각할 시간을 가지면서요. 1. 나의 핵심 메시지는 뭐지? 2. 어떤 사례나 근거로 보여줄까? 3. 어떤 단어들로 시작할까? 이 세 가지를 빠르게 정리하는 거예요. 이렇게 준비가 되면 당황해서 막 횡설수설하거나 원치 않는 방향으로 끌려가지 않고요. 아, 좋은 질문이십니다. 그 점과 관련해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대화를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회피가 아니라 논의의 초점을 다시 정의하는 거죠.
이야, 듣고 보니 정말 고도의 심리전 같기도 하네요. 자, 이제 마지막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살면서 누구나 실수는 피할 수 없는데 이때 사과를 어떻게 하느냐, 이게 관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잖아요.
맥고완 본인도 페이스북 임원과의 첫 만남에 45분이나 지각했던 아찔한 경험담을 털어놨더라고요.
네, 사과. 이거 정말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과랍시고 변명을 하거나 차가 너무 막혀서 뭐 이런 거, 책임을 회피하거나 아, 비서가 일정을 잘못 알려줘서 혹은 너무 장황하게 자기 상황만 설명하려 들죠.
네, 그런 경우 많죠.
이런 가짜 사과는 진짜 안 하느니만 못해요. 오히려 관계를 더 악화시키죠.
그럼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사과일까요?
그래서 맥고원이 깔끔하고 진정성 있는 사과의 3단계를 제안합니다. 첫째, 실수를 명확하고 완전하게 인정하라는 거예요. 정말 죄송합니다. 전적으로 제 잘못입니다. 약속 시간을 지키지 못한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실망하셨을 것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어떤 핑계도 되지 않고 그냥 내 잘못이다. 100% 인정하는 거죠.
변명 없이 깔끔하게.
네. 둘째, 이게 자신의 평소 기준이나 가치에 어긋나는 좀 이례적인 일이었다. 이걸 간략히 언급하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은 변명처럼 들리지 않게 아주 짧고 간결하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 그게 중요하겠네요. 변명처럼 들리면 안 된다?
네. 예를 들어 맥고원은 페이스북 임원한테 이렇게 말했대요. 저는 평소 시간 약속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기에 이번 일로 저 스스로에게도 매우 실망스럽고 속상합니다. 이렇게요. 자신의 기준을 언급하면서 이번 실수가 자신의 본 모습이 아니라는 걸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아, 원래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번엔 정말 실수했다. 이런 뉘앙스를 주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여기서 멈추지 말고요. 긍정적인 해결 의지와 미래를 암시하라는 겁니다. 실수에 주눅들거나 변명으로 끝내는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상황을 잘 만들어갈 수 있다. 이런 자신감과 계획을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맥고원은 그 지각사과에 이렇게 덧붙였다고 하죠. 하지만 제가 도착하면 우리는 오늘 정말 놀랍고 생산적인 하루를 보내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 자신감 있네요.
네, 실수를 인정하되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를 심어줘서 상대방의 실망감을 좀 누그러뜨리고 관계를 회복할 기회를 만드는 거죠.
와, 오늘 빌 맥고완의 통찰을 통해서 효과적인 소통이라는 게 단순히 말을 그냥 유창하게 하는 기술 이게 아니라 명확성, 간결함, 또 생생한 묘사, 상대에 대한 진심 어린 관심과 경청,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 이걸 바탕으로 신뢰를 쌓고 관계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는 걸 정말 깊이 느꼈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듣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죠. 청취자분께서도 오늘 나눈 이야기들 중에서 아, 이건 나한테 진짜 필요하겠다 싶은 거 한두 가지 딱 정해서요. 다음번 대화나 회의 때 의식적으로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뭐 언어 다이어트를 한번 실천해 본다거나 아니면 상대방 말에서 단서를 찾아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작은 시도가 분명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네, 작은 실천 중요하죠. 마지막으로 청취자분께 생각해볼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맥고완은 보여주라, show, don't tell 이걸 강조하면서 시각적인 언어, 스토리텔링의 힘을 이야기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렇다면 우리가 의식적으로 사용하는 이 언어 말고 무심코 드러내는 우리의 표정, 눈빛, 자세, 제스처, 심지어 침묵 같은 이런 비언어적인 신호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전달하려는 메시지를 어떻게 강화하거나 혹은 반대로 약화시킬 수 있을까요?
아, 비언어적인 메시지 중요하죠.
네. 주변 사람들 소통 방식을 한번 관찰하면서 이 비언어적인 메시지들을 한번 읽어보려고 노력해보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연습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질문이네요.
귀한 자료를 바탕으로 저희와 함께 이렇게 깊이 있는 대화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청취자분의 소통 여정에 좀 긍정적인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다음 분석에서 더욱 흥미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